네, 안녕하십니까. 오늘 증권가 사람들은 신한금융투자 리서치센터의 터줏대감을 맡고 계신 이선엽 시장정보팀장님을 만나뵙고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신한금융투자에서 상당히 오랫동안 근무를 해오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렇게 오랫동안 근무를 하시게 된 계기라든지 발단이라든지 어떤 이유가 있다면 설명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이제 신한이란 조직이 뭐 여타 조직에 비해서 상당히 좀 역동적인 부분이 있고요. 어, 기본적으로 회사가 좀 안정적이고 좋습니다. 그래서 뭐 차라리 여기저기 옮겨 다니는 것보다는 신한에 있으면서 제 역량을 키우는 게 낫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있었던 계기가 됐었고요. 역시 가장 중요한 건 사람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신한의 어떤 조직원들 자체가 거의 가족 같은 분위기가 되고 있다라는 거, 이게 상당히 좀 장점이지 않나 싶고, 또 이런 상황에서 제가 더 여기서 더 잘할 수 있도록 어떤 배려를 해주는 부분들도 제가 지속적으로 이 회사에 남게 된 어떤 계기가 됐다라고 보여집니다.
네, 신한금융투자 리서치팀의 강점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크게 두 가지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우선적으로 상당히 역동적입니다. 어떤 이슈라든가 아니면 종목 관련 뭐 어떤 얘기들이 터졌었을 때 굉장히 빠르고 신속하게 움직이는 부분들이 있고요. 두 번째는 상당히 좀 젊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최근에 뭐 나름대로 뭐 젊은 분들을 많이 영입을 하고 그리고 뭐 많이 충원을 하면서 전반적으로 좀 젊은 피들이 많이 수혈이 됐는데 네. 이런 어떤 분들이 상당히 좀 제 역할도 많이 해주고 부지런히 뛰는 모습들 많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서로 일치 단결해서 서로 코업도 잘 되고 있고, 예, 그러다 보니까 전반적으로 신한의 리치체가 다른 데 비해서 상당히 좀 역동적이고 좀 젊게 움직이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지점 근무 당시 고수익으로 상당히 유명하셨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투자 방법과 그 다음에 일화가 있다면 어떤 게 있는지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저의 투자 방법 중에 가장 중요한 거는 세상을 바라보는 법입니다. 예, 단기적으로나 아니면 장기적으로 봤을 때 현재 시장이 어떻게 변하고 있는지, 예. 세상이 무엇을 주도하고 있는지 보는 걸 되게 중요시 여기는데요. 이와 관련해서 지점이 있었을 때 크게 두 종목 정도가 재미를 봤던 것 같습니다. 하나는 이제 신세계라는 종목이었었는데, 당시에 이천 년도 초반에 신세계가 이마트에 진출하면서 새로운 어떤 반향을 불러일으켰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그런 어떤 그 중저가 시장에서의 어떤 마켓을 형성을 하고 상당히 이런 부분들이 크는 부분들이 신세계의 어떤 그 성장 원동력이 되지 않을까 해서 어, 신세계를 가지고 좀 수익을 많이 냈던 기억이 있고요. 또 하나는 지금은 사명이 바뀌었지만 엘지 디스플레이라는 종목입니다. 예, 당시에는 엘지 필립스 엘시디 뭐 이런 이름이었었는데요. 아무래도 딱 그 제품이 처음 나왔었을 때 아, 앞으로 보면 전 세계 모든 티비가 엘시디로 바뀔 수 있겠구나 라는 어떤 꿈, 그런 부분들에 좀 미리 앞당겨서 한번 투자를 해봤었는데 나름대로 좀 수익이 컸었었습니다.
예, 투자 전략 수립은 어떤 식으로 세우시나요?
역시 이제 애널리스트로서 중요한 거는 뭐 기업의 실적이라든가 또는 이제 매크로 지표도 중요하겠지만은 저는 그거보다도 두 가지를 더 중요시 여기는데요. 어, 가장 크게 여기는 거 두 가지가 뭐냐면 돈의 흐름과 세상의 변화입니다. 어쨌든 주식이라는 게 수급을 무시할 수 없고 그 수급은 돈이 만든다라고 본다라면 이 유동성이 어떤 메커니즘에 의해서 움직이고 그리고 양이죠. 돈에 얼마나 양이 있는지 또 어디로 갈 것인지 또 얼마나 빠르게 갈 것인지 여부를 판단해 보면 기본적으로 시장의 강함, 세계 이런 거를 일단 느낄 수가 있고요. 두 번째는 역시 세상의 변화입니다. 뭐 여러 가지 세상의 변화를 체크를 하는데 그 중에서도 큰 세상에 움직이는 물줄기가 무엇인가 따져봅니다. 예컨대 이천육, 칠 년도 같은 경우는 중국이란 거대한 나라가 산업화하면서 전반적으로 시장을 이끌지 않았습니까? 이런 세상의 변화. 또 지금 시장 같은 경우는 미국의, 미국의 소프트웨어 산업이 다시 한번 새로 성장하면서 전 세계 시장을 이끌고 있거든요. 아, 그동안 죽었던 미국 부활할 수 있는 원동력이 뭔가 보면은 역시 미국만이 가지고 있는 소프트웨어 산업의 어떤 강점, 이런 부분들이 부각되면서 있겠구나. 아, 이런 세상의 변화가 시장을 이끌고 있구나 라고 생각을 해서 이런 부분을 서로 믹스를 시키면 사실 시장을 읽기가 또 편해집니다. 여기에 또 한 가지 더 붙인다면 역시 사람입니다. 미국 벤, 벤 버냉키 의장이라든가 오바마 대통령, 또 우리나라의 대통령, 또는 뭐 유럽 메르켈 총리라든가 각국 정상들, 마리오 드라기 총리, 이 사람들이 어떤 사람인지 관련해서 모든 걸 다 살펴봅니다. 이 사람들의 전기 또는 이분들의 어떤 논문, 아니면 이분들의 생활상 이런 걸 통해서 아, 이분들이 앞으로 이런 위기가 나오면 어떤 걸 어떻게 움직이겠구나라고 판단해서 하면은 사실상 지수에 대한 예측력이 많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네, 현재 시장이 대형주 중심으로 흘러가고 있고 반대로 중소형주는 좀 약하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연구원님께서 뭐 바라보시는 현재 시황과 향후 전망에 대해서 설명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우선 올해 시장의 중심은 대형주일 게 분명해 보입니다.
네네.
사실 어, 올해 시장에서 제일 중요한 화두는 두 가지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나는 지원이라고 하죠. 자, 이전에는 미국과 중국이 같이 가는 시장이었다라면 올해는 미국이 시장을 이끄는 시장이 될 수밖에 없다고 보여지고요.
예. 예.
특히 미국이 굉장히 좋아지는 것도 역시 앞서 말씀드린 소프트웨어, 특히 아이티 산업의 발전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아, 예.
이러면서 전반적으로 시장을 이끌게 되는데 이들 아이티 관련이나 소프트웨어 산업이 미국에서 좋아진다라면 국내 증시 같은 경우는 그 소프트웨어에 대한 어떤 하드웨어를 대면서 같이 성장하는 그림이 되기 때문에 그런 어떤 하드웨어를 대는 업체가 대부분 대형주라고 볼 수가 있겠고, 그렇게 봤을 때 중소형주도 나쁘진 않겠지만은 대형주 중심의 시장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네네. 예.
특히 하반기 들어서 미국이 미국 주택시장을 살리기 위해서 추가적인 부양책을 쓸 경우 미국의 주택 경기가 살아나면서 미국은 이제 지속성장 가능할 수 있게 되는데요.
예.
전반적으로 중소형주보다는 대형주가 훨씬 더 시장을 앞지르는 어떤 시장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예.
다만 이런 상황에서 아무래도 앞서 말씀드렸던 대형주와 관련된 부품이라든가 장비업종 같은 경우는 동반해서 상승할 수 있기 때문에 뭐 다분히 뭐 중소형주다, 대형주다 이렇게 가르실 게 아니라 지금 시장을 움직이고 있는 메커니즘이 무엇인가, 어떤 게 시장을 움직이고 있는가에 다 더 초점을 두실 필요가 있다라고 판단됩니다.
예. 예, 최근 테마주나 아이피오 업체들의 자금들이 좀 기형적으로 많이 쏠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투자자를 위한 당부 말씀이 있다면 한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기본적으로 테마라는 것은 그 당시 시장의 유행을 반영하게 되는데요.
예.
제일 중요한 것이 뭐냐면 실적보다는 뭔가 기대나 모멘텀으로 오르는 특징이 있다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예.
따라서 단기적으로는 굉장히 크게 오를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여지지만 그 이후에 상당한 그에 대한 반작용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개인 투자자는 웬만한 매매를 가급적 삼가하시는 것이 바람직한 투자 전략이 될 수 있겠습니다.
예.
물론 뭐 달콤할 수도 있겠지만 그 달콤함이 오래가지 않고 만일에 실적 개선이 없고 단순 기대감이라면 목표 수익률을 낮, 낮게 잡고 아주 짧은 매매를 통해서 어 조금 수익만을 노리신다라고 한다라면은 큰 어떤 그 어, 나중에 부작용 없이 매매 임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아. 예.
기본적으로 신규 아이피오 종목이 올라왔었을 때 시장에서 돈이 몰린다라는 얘기는 그만큼 일단 부동자금이 갈 곳이 없다는 얘기도 될 수 있을 것 같고, 지금 상황에서 이렇게 몰리는 거에 대해서는 뭐 어, 역시 조금 약간 우려를 표할 수밖에 없는데 그만큼 많이 몰린다는 공모가가 좀 높아진다라든가 뭐 그런 부분이 생길 수가 있거든요.
예. 아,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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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단순히 뭐 신규 한다라고 해서 할 게 아니라 공모가는 이제 거품이 없는지, 또 이런 어떤 사업성에 있어서 어, 진작으로 이제 뭐 대단한 기술력이라든가 아니면 진입장벽이 높은지 여부를 따져보시고 그런 부분에 대해서 합격점이 있다라면 뭐 제가 볼 때는 어, 공모주에 대해서 관심을 갖는 게 맞지만 그렇지 않고 뭐 과도한 어떤 유동성의 쏠림으로 해서 일어나는 현상이라고 본다라면 좀 주의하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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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말씀 감사합니다.
예, 오늘 감사합니다.